자, 오늘은 카드 없이 합니다. 카드 없이 혼자 하기. 혼자 하기. 무슨 공격일까? 육식?
그냥 안 죽는다.
파키케팔로 불이잖아. 아빠 기억해. 파키 불이야. 불이니까 아, 무슨 흙이야.
흙과
풀과 아, 약하다고?
물에 약해.
어, 얘랑
불! 바퀴개발로. 바퀴개발로, 바퀴개발로.
어, 진짜?
바퀴개발로, 바퀴개발로.
그러네.
빨리 하십시오.
볼 거야.
보고 할 거야?
체력은 똑같겠지?
그렇겠지.
비슷하겠지? 근데 얘가 조금 더 높을 걸 아마?
똑같아.
똑같아.
똑같아?
아, 똑같. 둘 다 3700이었어.
마법이 얘가 세죠.
자, 빨리 빨리.
너무 쉬워. 멈추지 못해.
요,
오, 오랜만에 하는데.
상대 뭐 나왔어? 비 나왔어?
어,
어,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아.
쟤 왜 이렇게 못해, 오랜만에 하나 봐, 쟤.
그러게. <laughs> 오랜만에 하는 거야. 그래, 쟤도 오랜만에 하나 봐. 근데 중계 오랜만에 하는데도 잘하는데?
이거 진짜다. 아, 걔는 계속 니야, 또 니야. 죽겠다, 쟤.
마지막은 마법사.
어, 그러면 되겠다.
아니, 한 번 해볼 거야.
한번 그냥 해보게?
아마 뜨나, 제가?
제가 쓸 수도 있겠네.
아, 쟤 맞을 거야. 죽을 수도 있어, 이거. 하지만 안 죽겠지. 똑같으니까 안 죽을 것 같아. 약하긴 한데, 그냥.
아니야.
그냥 죽어?
흑마법이라서 죽었을 것 같았어.
그냥 죽네. 한 대도 안 맞고 죽네.
풀, 람베오.
아빠, 나 이거 못해.
아,
물이 약하잖아. 시아모 티라노스 이거 안 될 거야. 그거 뭘 거야? 얘 조금 셀 수도 있어, 얘.
3700에 770.
얘 그런데 옛날에 얘 제가 가정이었나 그래가지고 얘 너무 셌다.
공격력은 파키케팔로가 더 세네.
말정이고.
마법이 얘가 세. 아, 마법이 물마법이야.
음,
람베오가 실제로도 좀 세지. 왜 이렇게 얘기냐?
어, 렉이다. 근데 쟤 더 못했어.
F, 아, F, F, F.
<laughs> 야, 왜 이러다 빨리.
아빠가 해줘.
아빠가 하라고?
아, 렉 걸려가지고 좀 그런가 보다.
알파벨로 F.
알파벨 F?
어, 렉이 좀 있다.
오, 알파벨로.
알파벨로. 알파벨로 V. 이제 색깔이 달라, V가. S도 말이야. 색깔이 다른 S, V.
어떤 게 나을까? 왜 애기들 색깔이 똑같네. F 색깔이
음,
마지막에 마법을 네가 써.
똑같고.
맞아.
야, 그 다음 판 안에 없을 거야. 세 번째 판 중계 한번 해봐.
렉이 있으면 말해. 근데 왜 또 설마 절대 별 더 겠나?
아니야, 아니야. 막 누르지 마라.
오늘 응.
얘랑 해야 되지?
에오라.
에오트리케.
에오들이. 나도 나 별 두 개 있는데 에오트리키.
그래? 완전 트리케라톱스처럼 생겼다. 아닌가?
완전 좀 더 클걸 얘가?
아, 크릴이 조금 다르게 생긴 것 같아.
좀 더 클걸?
어,
트리케라톱스보다.
크다고? 아니야.
클 거야.
뿔공룡 중에서 트리케라톱스가 제일 커.
아니야. 얘가 더 큰 걸로 알고 있어. 사실은 그 조금 더 전이야.
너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 정확하지 않은 사실을 말하지 마.
좀 이따 찾아봅시다.
렉이 좀 있다 이것도.
좀 렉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좀 빠르다. 한번 그래도 중계 한번 해봐. 빠른 것도 중계 한번 해봐야 돼. 연습을 한번 해봐.
이제
아, 조금밖에 안 나네.
지금 지면 내가 마음을 쓸 거야. 왜 이렇게 렉이 좀 해서
그래도 다행이다.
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<laughs>
아, 내가 더 못한 거지. 제가 더 잘한 거야.
제가 더 잘한 거 같았어?
마법 쓰면 말해줘.
집중해서 해, 집중해서.
마법 쓰면 말해줘.
오,
이건 이길 것 같아. 에어트리키가 너무 못해서.
마법 쓰면 끝나겠는데?
마법 쓸 거야.
어.
아닌가?
아, 마우스 써야 돼. 쟤도 쓸 거란 말이야.
안 되는 거야.
흑마법이라서 안 죽을 수도 있겠다. 안, 그 제가
죽을 수도 있어. 근데 안 좋을 수도 있어.
그치.
공중님이니까.
아, 쟤 마우스잖아.
제 마법 쓰자. 이거 아빠가 할게.
여기다 죽으면은
어차피 이거 이겨도, 아이고, 이거 떨어졌다. 아유, 좀 이따 죽자 이거. 야, 이거, 야, 씨. 야, 아빠 완전 잘못 눌렀어. 야, 이거 떨어지는 바람에 그것만 떨어진 것 같아.
아니야, 그거야. 그거 끝이야.
이거 넣자. 여기다 넣어줘.
너무 길면 이렇게 자꾸 부러지거든.
마지막 뭘까? 설마 아무
사망? 아, 사망이야 나. 아, 사망.
한 대 맞고 질 것 같은데?
맞아, 한 대 맞고서.
야, 이거 파란색이만 좀 눌러줘.
티라노가 그래도 파란색이 약하니까.
오! 아, 끝난 거 아니야?
됐다.
<laughs> 끝났냐?
끝났다. 너희들 죽었다.
끝났다. 마법사가 끝나겠다. 야, 너무 세잖아 이거 진짜.
아,
그것도 물마법이야.
내가 이거 눌러서 그래.
그래?
이거 눌러서 뜨나.
<laughs>
또 여기까지 잘 왔다.
아, 아쉽습니다.
카드가,
뭔가 빛나는, 마법 카드다.
오, 좋은 거야.
좋은 건가?
아이스 뭐야? 와.
물마법 이거 스피노랑 하면.